저는 사실은 이제 김충식하고 처음에 연결고리는 아, 몰랐고 그 부산 엑스포 참패요.
아, 네. 유치. 네.
이천이십삼 년에
네.
네.
그게 정말
오천칠백억 원을 예산을 투입하고
맞습니다.
네.
백십구 대 이십구라는 정말 처참한 성적을 받았죠.
음.
예, 그게 정말 이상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지막까지도 정부는 박빙이라고 막 이야기를
네. 맞아요.
네.
네.
하면서 막 사람들을 들뜨게 했는데 통상 이 정도 차이가 나면요.
네.
이 정도 차이가 나면 정부가 대충 압니다.
예.
예, 예, 미리 다 압니다.
안다고요?
당연히 알겠죠.
미리 다 각 국가별로 다 정보원이 있고요.
예.
네.
외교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게 뭐 한 대여섯 표 차이도 아니고
음.
그렇죠.
거의 백 표 졌잖아요. 백 표.
네.
음.
그 정도면 다 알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 열일곱 표 얻었거든요.
네.
이탈리아 총리는 미리 알고 안 갔잖아요.
네, 뭐
총회.
예예.
당연하죠.
창피하다고.
네, 당연하죠.
우린 가서 대기업들 다 데려가서 술 파티 벌이고,
예.
네.
예, 엘리베이터에다가 뭐 토해놓고 오시고.
토하고. 네.
그래서 이게 정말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예.
네.
저희 의원실에서 이제 열공 자료를 보면서도 확, 아, 확인을 했지만 아, 이랬구나.
네.
김충식이 여기에도 손을 대는 적을 발견을 한 거예요.
에, 뭐예요?
와 뭐
김충식 이따 이제 녹음 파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원래 일부러 져줬다는 겁니다.
사우디에?
사우디에.
아이 말도 안 돼.
너무 말도 안 되죠. 너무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제가 처음엔 저도 황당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이 워낙에 이권 개입하는 사람이니까 일부러 져줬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자기가 실세라는 걸 흘리면서
네. 예.
음.
다른 뭔가 또 이권에 개입하려고 한 게 아니었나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제가 사우디 관련된 내용들, 그다음 부산 엑스포 관련 내용들 들여다보니까 어, 일부러 져준 게 맞을 수도 있겠구나.
음.
자, 그러면 이쯤에서 김충식의 목소리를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김충식이요.
네.
누구와 함께 있는 자리에서 얘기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김충식이 일부러 사우디에 우리 정부가 져줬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김충식의 목소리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이번에 사우디에 이번에 그 올림픽 유치 시켰잖아요. 그거 우리가 도와준 거예요. 제대로 도와준 거지. 우리가 협력자로서 이렇게 해주는 것이 우리한테도 큰 이익이 됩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사우디에 우리의 경제에 도움이 되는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지금 사우디에서 우리한테 잘하잖아요.
와 말이 돼 저게?
와, 씨, 아 이게 뭐야 이거 도대체.
예?
정말 이상하죠.
네,
예.
예.
대통령이라는 단어까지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그 영상에 보면 협약서, 사우디하고 협약서 엠오유 체결서를 보여주는 것도 나옵니다.
음.
근데 이제 김충식은 저도 그걸 처음에 이거는 너무 믿겨지지 않아서 한 몇 달을 묵혔어요.
어,
이 제보를 처음 받고도.
어, 네네네.
정말 그럴까? 근데 부산 엑스포를 요즘에 제가 들여다보고 있는데 어, 일부러 져준 것 같다는 정황들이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네. 아, 진짜로요? 어.
결정적으로 뭐냐면 저는 이제 국정감사에서 이걸 다뤄야 된다라고 소관 상임위 민주당 의원들한테 강하게 얘기를 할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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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이기려고 우리가 홍보대행사를 쓰지 않겠습니까?
네.
수백억을 쏟아붓습니다. 이기려고.
네.
홍보대행사가 하는 게 이제 각 나라를 설득하기 위한 거죠.
네.
근데 홍보대행사 선정 과정이 이상하게 진행이 됩니다.
음.
홍보대행사가 이 주 전에 갑자기 공고를 내고요. 그럼 몇백억짜 몇십억씩 들어가는 입찰서를 이 주 만에 누가 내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단독 입찰이 되고 유찰이 되고
네.
음.
그 업체가 다시 들어와서 수의계약으로 갑니다.
어.
네.
결과물이 별로 없어요.
어.
예.
수십억 수백억의 돈을 쏟아부었는데, 그리고 나중에 제가 지금 추적하면서 현재 제보받은 것으로는 그 업체들이 김건희와 긴밀하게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통상 우리가 이기려고 하면 최고의 역량을 가진 업체한테 홍보 영상들서부터 해서 홍보 콘텐츠서부터 해서 다 만들고 점검하면서 가는데, 이거는 일부러 적당히 해서 져주려고 작정하기 전에는 정부 사업을 이렇게 하는, 기, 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렇죠.
제가 청와대에서도 일을 해봤지만.
네.
예.
그래서 어, 김충식의 이 말이 아, 이게 거짓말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의혹을 갖게 됐는데,
어. 어.
예.
그 다음에 더 놀라운 게 김충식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사우디의 담수화 프로젝트를 우리가 가져올 거다.
네. 오, 담수화 프로젝트.
예, 에스더블유씨씨라는
예.
어.
사우디의 굉장히 큰 기업입니다.
어, 네.
여기서 이제 담수화 프로젝트라는 게 뭐냐면 사우디 물이 없죠.
네네.
네.
그러니까 바닷물을 갖다 담수로 물로 만들어내는 대형 프로젝트예요.
네. 어.
무려 백오십억 달러의 계약입니다.
백오십억 달러.
백오십억 달러니까 이십조 정도 됩니다.
우와.
음.
예, 근데 여기에
예.
네.
박관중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박관중이요?
예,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네.
네.
그 사우디에서 사십삼 년 동안 일하면서 사우디 왕자들 왕실과 긴밀한 소위 관계를 형성해온 인물이에요.
네.
네.
이 사람이 한국에 오면 김충식한테 업무 보고를 하고 온다는, 온다는 거예요.
어.
실제로 만난 정황과 제보들을 다 받고요. 협약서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 실제 이 사우디 기업이 일본을 방문하는 길에 일정을 급히 변경해서 한국으로 옵니다.
음. 어.
예.
한국으로 오고 한국의 기업들을 만납니다. 당시에 제가 뉴스를 찾아보니까 프라임 경제라는 뉴스에 관련 뉴스가 나와 있더라고요.
어.
이, 이 그 담수화 프로젝트 기업이 와서 누구를 만나느냐?
네. 어.
김충식의 소개로 보이는데 김충식은 자기가 소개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삼부토건 등등을 만납니다.
와, 삼부토건이 또 나와.
와.
예. 그리고 김충식의 녹취 중에는 뭐가 있냐?
와.
삼부토건 등을 내가 연결해 줬더니 이번에 현대건설 애들이 날 찾아와서 우리도 끼워주세요라고 읍소를 해서 자기가 다 끼워줬다는 거예요. 이 프라임 경제 뉴스에 현대건설도 끼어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나와 있어요? 와, 씨, 그럼 뭐 마, 말과 현실이 같네.
그리고 이, 이 그러면 누가 청와대하고 연결고리냐?
어.
예.
박관중이 김건희한테 설득을 해서 이 기업들이 다 그 사업에 사우디 사업을 사실상 거의 독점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 정말 놀라운 겁니다. 이거는 지금 특검이 우리가 뭐 통일교만 들여다볼 것이 아니라 오천칠백억을 쏟아부은 부산 엑스포 사업.
와. 네.
예.
왜 이 사업의 유치를 위한 홍보 활동이 부실하게 이루어지고
네.
어.
수백억의 돈이 허투루 쓰여지고 심지어 그 돈을 받아 쓴 사람들이 김건희와 연결돼 있는 업체들이란 이야기가 들려오고
어. 예?
어.
김충식에 의하면 져주려고 했다.
어.
져주는 대신에 사우디로부터 담수화 프로젝트 백오십억 달러를 우리가 가져오기로 한 거고
사업을 받는다. 어.
와.
박관중과 김충식은 그중에 제보자에 의하면 사 퍼센트를 커미션으로 먹기로 했답니다.
우와.
김건희가 소개하고.
<laughs>
사 퍼센트면 얼마예요?
자, 그럼 이십 조의 사 퍼센트면은 팔천억입니다.
어, 팔천억.
팔천억.
<laughs> 아니 지금 우리 저 의원님
예.
와.
공사대금의 사 퍼센트를 커미션으로 먹기로 했다라는 것은
예.
예.
이건 어디에 나오는 얘기예요?
이거는 제보자가 해준 얘기예요.
아, 제보자가 이걸 제보해 준 거예요.
최초로 이 내용을 제보해준, 아마 이 몰래카메라를 찍은,
어. 음, 음.
예.
영상을 찍은 녹취 파일을 한 사람과 연관된 사람들인 것 같은데 김충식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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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도 했답니다. 커미션은 사 퍼센트다. 김건희를 통해서.
아. 어.
이거 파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김건희를 통해서예요.
와.
예, 박관중이 김건희에게 부탁하면 김건희가 나머지는 알아서 다 한다는 겁니다.
아. 와, 씨.
와 진짜 믿을 수가 없는 얘기다.
다시 한번 그 얼마라고 그래?
와.
사 퍼센트가 팔,
팔천억 이요.
팔천억입니다.
팔천억이야?
백오십억 달러가 이십 조니까 자기들이 팔천억을 먹기로 했다는 거예요.
아니 와.
와, 씨.
와 국가 돈 오천칠백억 쓰고 이십 조짜리를 자기들이 사업 따내고 거기에 나머지 사 퍼센트를 먹는다.
예, 맞습니다.
야, 그러면 이거는 먹는 게 여러 갈래가 생기네. 일단은 져줘서 거기서 사업을 수주하면서 사 퍼센트 떼먹고,
예. 예.
예,
지기 위해서는 실력 없는 업체에다가 홍보 맡기고 해야 되는데 그것도 김건희랑 관련된 게 거기서도 또 한 번 떼먹고.
어 그러네.
그렇죠.
만약에 사실이라면
그렇죠.
예.
여러 군데서 떼먹네.
여러 군데서 떼먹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건 특검에서도 살펴야 되고, 막
와.
와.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김충식 특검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한 거고요.
아.
그리고 제보자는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이제 그 도대체 김충식의 브로커로서의 역량이 어느 정도냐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 과거에 이명박도 김충식 앞에서 도와달라고 무릎을 꿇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laughs> 정말 놀랍습니다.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와.
놀랍습니다. 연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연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와. 이 엑스포는 이거는 진짜로
예.
엄청 큰 건이죠.
들여다봐야겠네요. 어.
지금 지난 작년에 국정감사할 때도 부산 엑스포에 오천칠백억 그 투여된 것에 대한 세부 내역을 정부 부처한테 공개하라 그러는데 뭐
어.
예.
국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이유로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게 정부의 입장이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거 들여다봐야 됩니다.
네.
국민 세금 오천칠백억이 어떻게 쓰였는지, 이미 뭐 김건희와 아, 연관돼 있는 사람들이 이상한 무슨 기념품 만들고 이런 것도 지역적으로 터져나왔지만 더 중요한 거는 홍보 비용으로 들어간 수백억의 돈이 어떻게 흘러 들어가서 어떻게 쓰여졌는지, 그 사람들과의 김건희는 어떤 관계인지, 김충식이 이거 져주려고 적당히 했다라고 하는 얘기의 근거는 뭐며, 담수화 프로젝트의 삼부토건을 미루는 게 김충식은 자기와 박관준과 김건희가 짜고 했다라고 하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을 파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네. 어. 아, 이거는 뭐 무조건 팔 만한 가치가 있어 보이고
예.
네.
예, 반드시 파야 됩니다.
그럴 정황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